오늘도 다들 편안하시죠? 저번 편에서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경미한 사고라 잘 수습이 됐습니다. 내가 타고 있던 차가 큰 차라 생각하지 못하고 나의 착각으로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도로에 주차된 오래돼 보이는 자동차 백미러를 살짝 스쳤습니다. 순간 눈앞이 깜깜했어요. 일단 나의 실수라 이야기하고 합의를 보려고 차에서 내려 차주에게 가는데 차주는 웃으며 저에게 ไม่เป็นไร라고 했습니다. 태국어로 ไม่เป็นไร는 괜찮다라는 뜻으로 가시는 길 가라고 한다. 순간 멍했다. 진짜 가도 되는 걸까? 나중에 뒤탈이 없을까? 그래, 일단 튀자. Sorry sorry 두 번 한 뒤에 잽싸게 차에 타 뒤도 안 보고 튀었다. 외국인은 사고 나면 큰일 나요. 일단 서로 대화가 안 돼요. 시시비비를 가리면 외국인은 이길 수가 없어요. 다행히 세차장 사장님이 이 정도는 지울 수 있단다. 왁스 같은 걸 바르더니 기계로 몇 번 하니 끝입니다.
며칠 뒤 차 반납하고 버스 타고 여행 간단다. 차 있을 때 여행하지. 상태가 조금 안 좋아 보여요.
나는 지금 태국 동북부 지방인 나콘랏차시마로 가려고 합니다. 보통 여기 분들은 코랏으로 많이들 불러요. 별로 볼 것은 없어요. 근처에 피마이라는 곳이 있는데 태국 내에서 가장 큰 캄보디아 앙코르 시대 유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조금 큰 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곳에 현지인 친구들이 있어 오랜만에 만나러 가요. 여기는 제 집 앞에 있는 코끼리 사원인데 코끼리 신을 모신다고 하네요. 항상 사람이 많아요. 현지분들은 오다 가다 기도를 하고 가요.
콘송 노짓 미터 미터 카 예. But no 카 but.
배가 너무 고파요. 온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태국하면 쌀국수죠. 한 그릇 땡기고 갈게요.
ก๋วยเตี๋ยวน้ำใสหมูพิเศษ
저기서 카드에 돈을 충전해 먹고 싶은 거 사 먹고 카드를 반납하면 남은 돈은 돌려줘요. 나름 괜찮은 시스템 같아요.
สวัสดี ครับ
그냥 먹는 것보다 고춧가루, 설탕, 식초 조금씩 넣으면 훨씬 맛있어져요. 너무 과하게 넣으면 안 돼요. 맛이 산으로 가요. 이게 돼지고기 쌀국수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죠. 침착하자. 그런데 양이 좀 작아요. 두 그릇은 먹어야 양이 차요. 곱빼기도 양이 좀 작아요. 잘 먹었습니다. 깨끗하죠? 먹었으니까 지금 가야 할 곳은 여기는 안 돼요.
เท่าไหร่ครับ
360 บาท
여기는 티켓 부스.
360 บาทโอเค
ใช่ เต็มหนึ่งครึ่งหนึ่ง เดินทางคนเดียวซื้อสองที่ ได้ลดราคาที่หนึ่ง
โอเค ทั้งหมดเท่าไหร่ครับ
혹시 이산 쪽을 여행하실 분들을 위한 꿀 정보.
360 บาท
방콕에서 코랏까지 직행버스로
360 บาท
360
보통 3시간 30분 정도 걸려요.
อันนี้ 209 บาท อันนี้ 151
그런데 여기서도 직행이 아닌 완행버스도 있어요. 만약 그 버스를 타면 5시간 넘게 걸려요. 직행인지 완행인지 잘 알아보고 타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전에 직행인 줄 알고 탔는데 완행버스였어요. 빙빙 돌아 소도시마다 다 정차했어요. 티켓 살 때 직행인지 물어봤어요.
Yes ครับ
티켓 파는 직원이 직행 맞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속였는지 내가 속았는지 지금도 헷갈려요. 차도 그래요. 시내 버스랑 별 차이가 없어 차가 얼마나 불편한지 5시간 넘게 열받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นั่งคนเดียวใช่ไหมครับเอ๊ะ
ขอบคุณครับ만 해도 태국어 잘한단다.
เอ๊ะครับ
이럴 때 절실히 깨닫는다. 언어의 중요성을. 먼 길을 떠나볼까요?
ทีนี้ 21.
전에 갈 때는 누가 옆에 안 앉길 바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혹시 태국에서 버스 여행하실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마음이 정말 편합니다. 옆자리에 아무도 없이 3시간 이상 여행은 행복입니다. 모르는 사람과 어깨 부딪혀가며 긴 버스 여행은 정말 힘들어요. 옆에 아주머니들 보세요. 어깨가 부딪히잖아요. 아는 사람들끼리는 별 상관없는데. 여기는 태국에서 제일 큰 버스 터미널인데 이렇게 조용할 수 있을까? 전에 진짜 복잡했는데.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가 안 부럽습니다.
กระเป๋า Yes ครับ
여기는 코랏의 터미널 21입니다.
툭툭이 타고 호텔로 가야 돼요.
คุยกันอยู่ทางนู้นมาโยนเหี้ยให้ทาง โรงแรม
호텔 이름입니다. 로맨가든이라고. 여기서 가성비 갑 호텔입니다.
โรงแรม 가든.
호텔 좀 다니는 코랏 사람들 잡고 호텔 어디가 좋냐고 물어보면 다 로맨가든을 꼽아요. 전에는 무조건 타면 100밧이었는데 코시국이 많은 걸 바꿔 놓았네요. 70밧이라니. 태국 대중교통 중 툭툭이가 제일 재밌어요. 오토바이 택시는 많이 위험해요. 툭툭이는 타면 편안합니다. 여러분 태국 여행 오시면 툭툭이 꼭 타보세요. 방콕 툭툭이는 엄청 비싸게 불러요. 타기 전에 꼭 흥정한 후에 타세요.
I love the